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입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보트를 소개하기 위해서 여수에 있는 웅천마리나 원형마리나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웅장한 파워 요트죠. 이제부터는 요트라고 할 수 있는 크기의 아지뮤트 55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보트의 전장 길이는 15m예요. 톤수는 19톤이 나가는 굉장히 큰 플라이브리지 보트입니다. 자, 이 보트는 지금 현재 엔진이 카타필라 엔진 705마력, 디젤 엔진 2기가 있습니다. 1410마력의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보트죠. 근데 이 보트는 상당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우선 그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이 큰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수상레저기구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수상레저기구 아니면 일반 보트, 그게 일반 뭐 기선, 기타 선박이죠. 선박과 무슨 차이가 있냐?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은 수상레저기구는 보통 25톤 이하의 보트에 굉장히 편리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운행하기도 편하고 등록이라든가 내지는 여러 가지 세금적인 면에서 많은 혜택을 주고 있어요. 특히 검사에서도 혜택을 주죠. 그런데 25톤 이상이 되면 선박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항만청에서 관리하는 일반 지자체가 아닌 항만청에서 관리하는 선박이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선박이 된다는 얘기는 굉장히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 두 명의 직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관사와 해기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운행을 할 때도 반드시 동반을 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7년마다 이루어지는 엔진 개방 검사가 있어요. 2억 이상, 3억 정도 금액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타 선박, 즉 선박으로 분류가 되면 상당히 그 관리적인 측면이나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수상레저기는 그거에 비해서 굉장히 간단하죠. 보험료도 간단하고, 그다음 검사 비용도 5년마다 들어가는 검사 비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또 지자체에서 관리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자, 이 보트는 기본적으로 방이 3개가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2개가 있고, 조타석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 1층 조타석과 2층 조타석이 따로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 가격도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은 현재 9억 5천만 원입니다. 자, 이 멋진 보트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겨울인데 제가 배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훈훈합니다. 조그만한 지금 현재 전기 온풍기 하나 틀어놨는데 안에가 훈훈해요. 제가 있는 곳은 지금 거실입니다. 사롱이라 그러죠. 그래서 원형 테이블이 쫙 있어요. 그래서 4분 정도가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층 조타석에 와 있어요. 좌측으로는 지금 현재 다이닝 룸이 있죠. 그래서 네 분 정도 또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다이닝 룸과 오른쪽에는 부엌이 있어요. 키친이 있어요. 키친에는 냉장고와 쿡탑, 전자레인지 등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분 정도가 또 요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죠. 자, 이번에 한번 조타석을 볼까요? 조타석은 상당히 웅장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자동차를 운전하시던 분이 배 조타석에 앉으면 좀 계기판도 많고 여러 가지 뭐 버튼이나 디스플레이 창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하십니다. 근데 저희가 구매를 하시면 교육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2, 3일 정도 교육을 받으시면 얼마든지 운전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접안이 굉장히 어려운데 접안은 이 보트는 리모컨으로 접안하게 돼 있어서 접안에서도 상당히 편하게 접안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한번 밑으로 내려가서 방의 구조들, 그리고 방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owner's room에 와 있습니다. 이제 안방이죠. 안방은 현재 퀸 침대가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우측편으로는 샤워실과 화장실, 그 다음에 세면대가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수납 공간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고 공간 자체가 굉장히 아늑합니다. 아지뮤트 5 플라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좀 오래된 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천장 마감재라든가 이런 지금 보시는 원목 상태들도 그렇게 많이 낡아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뭐 지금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다고 보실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화면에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와서 배를 보시면 여러분 관리 상태도 좋고 세련됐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자, 화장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이 작지가 않아요. 역시 55피트 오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30평대 아파트 그런 화장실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번엔 guest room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uest room으로 넘어가기 전에 중간에 보통 이 정도 크기의 보트들은 장박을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여기서 생활을 365일 생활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장치가 있겠죠. 보시면 세탁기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마리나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뭐 1년 동안 생활하시는데도 크게 불편한 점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청수라든가 내지는 온수 시스템들, 이런 시스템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마 한 가족이나 두 가족 정도도 충분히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을 한번, guest room이죠. 두 번째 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단을 올라가게 돼 있죠. 계단은 카펫이 깔려져 있는데 아주 푹신푹신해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guest room입니다. 역시 퀸 침대가 달려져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과 connecting이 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옷장이라든가 수납 공간들도 잘 되어져 있고, 기본적으로 이 방도 상당히 아늑한 방입니다. 그래서 지금 창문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열어보시면 보시겠지만 바다가 찰랑찰랑한 게 보여져요. 그래서 날씨 좋을 때 이 침대에 누워서 아침에 이렇게 싹 창을 열어보면 그쪽으로 햇빛이 비치는 윤슬 같은 게 잘 반짝반짝하면 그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하나 이 배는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시스템, 냉난방 시스템이 있고, 자, 이번에는 이제 화장실을 한번 가볼까요? 공용 화장실이죠. 자, 우측편에 있는 공용 화장실로 들어왔어요. 변기와 세면대, 그 다음 샤워룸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깔끔하죠? 화장실 좌측에 있는 guest room입니다. 두 개의 1인실 침대가 구성되어져 있고, 역시 손님들이 좀 편하게 누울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내부에 있는 패브릭은 지금 우리 자동차에 있는 그런 패브릭 같은 베이지색 패브릭인데 상당히 역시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2층 조타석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요트에 특히 플라이브리지의 백미라고 하면 2층에서 조타하는 맛이 있어요. 특히 날씨가 좋은 날 친구분들과 같이 이 원형 테이블에 앉아서, 그 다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릴도 있습니다. 지금 자, 열어볼까요? 그릴도 있죠. 그래서 간단한 뭐 다과나 고기를 바베큐 파티를 하셔도 되고, 이 조타석에 앉아서 그 광활한 바다를 싹 누비는 그 맛이 바로 이 아지뮤트 55를 타시는 그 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리도 잘 돼 있어요. 지금 조타석이라든가 내지는 시트 관리, 그 다음 시트 커버 관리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주인분의 그 숨결이 좀 녹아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위에 있는 천장 비미탑의 패브릭도 상당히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2006년도 아지뮤트 55 플라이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2024년도 이 아지뮤트 55 플라이와 함께 여러분들의 로망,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하는 그런 기회를 저희 스타보트에서 이루어드리겠습니다. 이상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스타보트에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